노가 언니가 다녀온 아그라 브이로그.
안녕하세요. 노가티비입니다. 오늘은 아그라에 가가지고 점심을 냠냠 먹을 거예요. 십일 층 롯데백화점에 있는 아그라에 가고 있습니다. 야! 아그라. 갤러리. 이제 커리가 나왔는데 이거는 치킨이고 이거는 매운 거 엄마 아빠 거고요. 이건 새우예요. 맛있겠어요. 이제 난을 먹어볼 거예요. 새우를 찍어가서
괜찮아.
치킨이랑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. 또 이렇게 치킨이랑 같이 싸 먹으면 맛있어요. 이번엔 새우도.
규현아, 끊어. 다 먹으려고. 끊어. 입에 있는 거 다 먹고.
새우가 탱글탱글 맛있어요. 꼭 아그라에 와보세요. 음, 맛있어요. 맛있어? 맛있어. 맛있어요, 노가 동생? 응? 맛있어요?
맛있대. 이건 맛있어.
아, 맛있구나. 한 입, 원샷. 쭉 건배. 건배. 건배.
얼마, 얼마.
네, 짠. 역시 건배가 최고야. 자, 이제 리필을, 난을 리필할 건데요. 저는 허니버터 난을 좋아하고, 제, 제 동생은 클래식 난을 좋아해요. 클래식.
자, 여러분, 여러분은 크리스마스 선물로 뭘 받았나요? 저는 유니콘 베개와 제 동생은 레고를 받았어요. 여러분 뭘 받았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타타타타. 구독과 좋아요 꾹꾹.